항등식과 나눗셈 최고난도 팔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 앞에는 조건을 주어졌고 중요한 거는 뭐야? 이 에프엑스를 찾아야 되겠네. 에프엑스를 뭐로 엑스 마이너스 에이, 엑스 마이너스 비, 엑스 마이너스 씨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그랬어. 그럼 여러분들 원래 에프엑스를 구할 때 일반적으로 뭘 써요? 일반적으로 보, 보세요. 얘가 다항식이래. 다항식은 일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가는 거야. 근데 차수도 안 정해졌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에프엑스는 차수 안 정해졌으니까 a의 x의 n차 플러스 b의 x의 엔 마이너스 일 요렇게 놓고 여기 주어진 조건을 적용을 해서 a, b, c 뭐 이런 애들을 구해 나가야 되겠죠. 근데 보세요. 차수가 안 정해졌으니까 몇 차인지도 모르고 조건이 또 문자로 주어졌으니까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하는 방법 갖고는 된다 안 된다? 안 돼. 자, 그래서 그래서 자, 에프엑스를 구할 때 에프엑스를 구할 때 조건만 맞으면 나머지 정리, 나머지 정리와 다음에 배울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에프엑스를 뭐 할 수 있다? 구할 수가 있어. 그럼 조건이 어떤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느냐? 그죠? 첫 번째 일 번은 그 식이 에프엑스가 다항식이어야 되고, 두 번째 주어지는 애들이 있어 없어? 주어지는 값들이 예를 들어서 뭐 베타로 주어졌다. 이러한 값들이 뭐가 있어야 돼서 당연히 규칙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규칙성이 있어야 된다. 돼야 안 돼요? 되겠지. 자, 그럼 여러분들 인수정리 식 한번 만들어 볼까? 인수정리 여러분들 대개 일 차로 나눌 때 쓰는 방법 아니야. F의 알파가 예를 들어서 R이라고 나오면 요게 성립하면 여러분들 에프엑스 어떻게 구해? 에프엑스는 뭐로 나눴어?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죠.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큐엑스 플러스 뭐라고 써? 이렇게 R 써놓고 쓰죠. 그러니까 요렇, 요걸 요렇게 쓰는 순간 에프엑스라는 뭘 만들고 있어? 내가 식을 만들고 있는 거야. 기가 막히게 식을 만들어가 안 만들어가? 만들어가는 거야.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얘를 여기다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럼 제일 중요한 거 다항함수는 찾았고 여기 다항식이라고 써놨어, 써놨어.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얘네들 빨리 찾아내야 돼? 안 찾아내야 찾아내야 되겠지.
자, 얘를 뭐로 나눌 때, 얘로 나눌 때 순서대로 나오네. 이렇게. 자, 써볼게. F의 A는 얼마래? 나머지가 A제곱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될 거고, F의 뭐는 B는 그죠? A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가 될 거고, 됐어요? F의 C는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돼야 안 돼. 이해가 되죠? 자, 그럼 나는 요거 갖고 뭐 해야 돼? 식을 만들어야 되겠지. 자, 여기까지 돼야 안 돼? 여기까지 되죠. 그럼 얘네들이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뭘 가져야 된다 그래서 아까 전에 뭔가 규칙성을 가져야 되겠지. 그러니까 규칙성을 가져야지만이 나는 누굴 구할 수 있어? 얘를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야. 대개 얘는 뭐가 와야 정상이야? 상수가 와야 되는데 지금 얘네들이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기 시작하는 거야. 여기 지금 막 바뀌어 나가잖아요. 뭐로? 여기에 영향을 주면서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죠. B는 B에 영향을 주면서 바뀌어 안 바뀌어? C는 C에 영향을 주면서 바뀌죠. 되죠? 근데 똑같이 A는 다 있어 없어? 있어. 그죠? 그럼 여기 바뀌, 바뀐다는 얘기 한번 요거 한번 내가 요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식으로 세우면 얘를 만약에 세웠다. 그렇게 하면 F의 X는 얘를 근으로 가질 거 아니야. 됐어. 저기, 저기로 할 거 아니야. A, 그죠? 인수로 가질 거 아니야. 인수 형태. 자, 돼야 안 돼요? 되죠? 그럼 여기를 내가 Q에 만약에 X라고 놓아보세요. 그럼 여기는 얘를 써야, 얘를 써야 되는데, 딱 여기 보세요. 다 똑같이 누가 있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는 거야. 여기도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는 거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있는 거야. 요거는 변하지 않는 뭐다? 요거는, 요거는 상수예요. 상수. 변하는 값은 누가 바뀌는 거야? 여기에다 플러스 A가 여기, 여기 있어 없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형태의 A의 제곱이 더 있는 꼴이죠. 자, A의 제곱이 있다 보니까 얘네들이 바뀌는 거야. 그럼 요거까지 또 없, 정리해줘야 돼, 안 해줘야 돼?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변하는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여기 A제곱 플러스 여기 빼기 뭐가 더 있어야 돼? 빼기 A가 있어야 되겠네. 요게 변하는 거예요. 여기. 얘네들은 옆에 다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는 뭐가 있어야 돼? 자, B제곱 빼기 뭐가 있어야 돼? B가 있어야 돼. 여기도 C제곱 빼기 C꼴이 있어야 되겠죠. 됐어요? 그러니까 바뀌는 게 요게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요게 바뀌는 거 써주면 되겠죠. 여기 A가 X로 갔어. 그럼 여기는 뭐가 되겠어? X의 제곱 빼기 X의 플러스 상수 A 플러스 B 플러스 C 꼴이 이렇게 돼줘야 되는 거지.
됐죠? 그러면 얘는 내가 뭐에 대해서 썼어? A에 대해서 썼어. 그럼 B에 대해서도 이게 통해야 돼, 안 통해야 돼? 통해야 되겠죠? 그럼 B에 대해서 이쪽은 통할 거야. 만들었으니까 똑같이. 그럼 요게만 이제 잡아놓으면 되겠네. B에 대해도 이게 성립하면 여러분들 여기다 B를 넣어. 여기다 B 넣으면 얘가 없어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여기에 뭐가 들어있어? 오, A 마이너스 B가 또 들어있는 거. 아, 저 X 마이너스 B가 또 들어있겠죠. 그러니까 F 다시 이제 X꼴이 되겠지, 얘는. 그럼 여기다 B 넣어보세요. 여기다 B 넣으면 싹 없어지지. 이쪽에 다 없어지죠. 여기다 B 넣어보세요. B의 제곱 빼기 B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니까 요거 없어지니까 요꼴 나와 안 나와? 요꼴이 나오네. 돼요? 그럼 C도 성립하겠죠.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어떻게 된다? 아, 뭐 별것도 없네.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C, Q, 뭐, 뭐, 이 다시 X 뭐 관계없어. 이렇게 놓고 플러스 어떻게 쓴다? X제곱 빼기 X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쓰면 끝이겠죠. 그럼 요 식에다 여러분들 요 식에다가 A 넣으면 요게 만들어지고 B 넣으면 요거 만들고 C 넣으면 요거 만들고, 그러니까 이렇게 규칙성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뭐만 만들면 끝이야. 함수식을 만들 수 있는 거야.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나는 얘를 결정해야 되겠네. 얘를 결정해야 되는데 얘가 그럼 차수가 몇 차례? 여기 쳐다보니까 다항식이고 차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결정이 안 돼. 그럼 결정이 안 된다는 얘기는 얘가 끝인 거야. 그럼 얘가 끝이라는 얘기는 문제를 그럼 질문을 질문식은 어떻게 되겠어? 질문식은 얘를, 얘가 연관이 없게끔 냈겠지. 돼야 안 돼? 되죠? 그래서 가서 질문식을 확인해 봤어. 얘를 뭐로 나눠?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알엑스래. 어, 꼴 딱 나오네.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 이게 몇 차야 무려? 삼 차지. 삼 차로 나누면 이 차. 이 차 여기 딱 Y 하나 있어. 떠가 Y 있네. 이게 바로 뭐가 돼? 나머지가 되는 거지. 돼야 안 돼? 되죠? 자, 여러분들 만약에 얘가 다항 사 차 다항식이다. 그렇게 하면 여기 삼 차면 여러분들 요거 놓고 가야 되는 거야. 요걸 뭐 px 플러스 q라고 놓고 pq 구하려면 조건 두 개 더 찾으면 되는 거야. 그 나머지를 구했네. 나머지 어떻게? 알엑스는 어떻게 된다? X의 제곱 빼기 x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야. 근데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여기 주어졌어 안 주어졌, 주어졌네. 마이너스 삼이라고 주어졌죠. 그래서 알엑스는 어떻게 된다? X 제곱 빼기 x 빼기 삼이 된다. 돼야 안 돼? 되죠? 그 아래 뭐 구하래? 오 구하래. 오니까 뭐 이십오 빼기 얼마? 오 빼기 삼이니까 답은 십칠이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겠네. 답 몇 번? 이렇게 잡으면 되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어느 문제가 나와든 어 나는 인, 인수정리와 나머지 정리로 다 나는 에프엑스 구하는 있죠. 그 원리만 알면 쉽게 이렇게 에프엑스 어떻게 정리 작업 할 수 있겠죠.